안녕하십니까. 로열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유별난 아이의 특별난 과잉분탕 행동인 ADHD를 집중 탐구합니다. ADHD는 후천적 사회 행동이 아닌 선천적 유전 성격입니다. ADHD는 원시시대 수렵 채집의 생존 전략 DNA였습니다. 천재는 타고나지만 영재는 노력으로 만들어집니다. ADHD는 똑똑한 아이의 뛰어난 창조적 관종입니다. 과잉행동, 정신적 노력이 많이 드는 일을 귀찮아합니다. 가만히 있어야 할 교실이나 상황에서 자꾸 움직이고 돌아다닙니다. 자리에 가만히 앉아있지 못하고 몸을 뒤틉니다. 손발을 꼼지락대고 만지작거립니다. 공공장소에서 뛰어다니고 높은 곳을 기어오릅니다. 지나치게 말이 많고 떠들면서 놉니다. 틱 또는 뚜렛 증후군의 장애가 있습니다. 언어치료, 기다림이 필요할 때 부정표현, 지금 설거지 하잖아. 기다려. 나중에, 지금은 아니야. 내려놔. 오늘은 그만. 이제 정리해. 기다리라고 했지. 몇 번을 말하니. 긍정표현, 10분이면 설거지가 끝날 것 같아. 기다려줄래? 설거지 끝나고 같이 놀자. 으아! 이건 중요한 전화야. 조금만 기다려줘. 엄마는 아직 설거지가 안 끝났어. 기다려줘야 할 것 같아. 자꾸 떼쓰는 아이에게 화가 날 때 부정표현, 계속 그렇게 하면 다시는 밥 안 줄 거야. 그렇게 계속 말 안 들으면 이제 아빠 안 할 거야. 알아서 해. 나 혼자 갈 거야. 그러니까 좋은 말로 할 때 잘 하라고 했어, 안 했어? 다시는 너랑 이런 데 오나 봐라. 한 번만 더 그랬다간 제대로 혼날 줄 알아. 이제 조용히 하고 따라와. 어디서 소리를 지르고 울어. 긍정 표현. 계속 떼쓰면 나도 화가 날 것 같은데 이제 그만 멈추지 않으면 나도 화낼 거야. 뚝 그칠 수 있게 손잡아 줄까?
조금 더 기다려줄게. 그런데 아빠도 벌써 화가 이만큼 올라왔어. 소리 지르는 것 멈추고 싶으면 말해줘. 그래, 도와줄게. 엄마랑 같이 해보자. 숨을 크게 쉬는 거야. 어려움 극복하기. 긍정표현. 땅형, 어려운 일을 참고 해내면 무엇을 받을 수 있어? 이걸 줄 테니까 좀 더 힘을 내볼까? 물형, 이걸 하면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 행운의 여신이 너를 도와줄 거야. 함께 할 거야. 불형, 지금 제일 중요한 일은 뭘까? 처음엔 이걸 해보자. 그걸 다 하면 다음엔 이거. 바람형, 지금 너는 어떤 상태야? 무엇에 대해 재미있는 점을 알려줘. 도령, 쉬운 일은 없어. 힘을 내어 도전해보자. 어려운 점을 말해볼래? 부정표현. 땅형, 성취감을 얻을 수 있어. 분명 성장할 거야. 물형, 빨리 해. 도구 손질, 청소, 숙제 등 성실한 것을 어려워합니다. 불형, 동시 진행을 가장 어려워하고 세부까지 신경 못 쓰고 꾸준히 하지 못합니다. 바람형, 한 가지 일에 집중해. 그렇게 하지 말고 내가 시키는 대로 해봐. 도령, 시간이 해결해 줄 거야. 모든 일에는 어려움이 있어. 심리. 땅형, 힘든 일에는 보상이 효과적입니다. 물형, 이걸 하면 어떤 게 좋은지 깨닫게 해주자. 신비로운 일이나 점술 등의 흥미를 느낍니다. 불형, 우선순위를 매겨서 선택과 집중을 하게 합니다. 큰 목표 하나만 보고 돌진합니다. 바람형, 한 가지 일에 흥미를 가지도록 합니다. 이것저것 생각하는 기질이라 몰두하는 습관을 만들어줍니다. 도령, 자신의 생각에만 빠져 있지 않도록 합니다. 지도자와 구체적으로 의논하도록 합니다.
천재는 타고나지만 영재는 노력으로 만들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